할렐루야. 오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오미크론 변종, 변이 감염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서 정말 많은 이들을 감염시키는 이때에 주님의 역사하심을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우리 하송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놀라우신 사랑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성경 공부를 하거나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보면 대부분의 내용은 그 성경에 대한 해설이나 이야기들은 단지 하나하나의 사건에 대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어떤 사건을 공부하거나 읽거나 이 말씀을 들을 때 대부분은 그 사건의 배경과 그 사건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묵상하며 그를 통해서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도록 하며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더하는 양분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끔은 성경 공부를 하면서 성경의 인물을 탐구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성경 공부에서 다루는 인물들은 다윗이나 솔로몬, 룻, 사무엘, 삼손 같은 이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도 유명한 인물에 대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이스라엘의 사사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사사인 이 옷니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사 옷니엘은 다른 사사들에 비해서 그다지 유명하지는 않은 인물입니다. 그의 경력이나 그가 관련된 사건들이 그다지 특이하지 않기 때문이요, 인상적인 면이 별로 없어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일이 적기 때문이지요. 사사기 삼 장인 오늘 우리의 본문에 나오는 옷니엘의 이야기는 참으로 평범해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저지르고 하나님께서는 이민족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시고 이스라엘이 이민족의 괴롭힘과 압제에 견딜 수 없게 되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한 사람 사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이 이민족을 물리치고 평안을 누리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의 이 틀은 사사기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전형적인 사건 서술의 형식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며 말씀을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반해서 살거나 우상을 숭배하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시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 하는 이 신명기적인 역사관, 그 신명기적인 이야기의 틀을 그대로 담은 이야기를 풀어가는 그런 형식의 내용이 바로 옷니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주목을 받지를 못합니다. 사사 옷니엘의 이야기는 거기에 더해서 다른 사사들은 삼손처럼 아주 힘이 세거나 아니면 기드온처럼 아주 적은 수의 군대로 큰 군대를 이긴다거나 왼손잡이처럼 특별한 육체적인 특징이 있다거나 여러 가지 기적과 이사를 동반한 이야기이거나 잘못된 서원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특징적인 내용이 이 옷니엘의 이야기에서는 하나도 나타나지 않으니 그다지 유명하거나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그런 사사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옷니엘이라는 인물을 살펴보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사사 옷니엘에 대해서 그 이야기 속에 담긴 메시지를 찾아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말씀드렸듯이 사사 옷니엘의 이야기입니다. 사사 옷니엘에 대해서 알아보기 이전에 우리는 먼저 옷니엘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 대부분이 모르는 옷니엘에 대해 살펴보면 옷니엘은 다른 사사들과는 다르게 사사가 되기 이전부터 대단한 용사였던 사람입니다. 다른 사사들은 사사가 되기 전에는 별다른 힘이나 능력이 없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삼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을 쳐서 물리친 기드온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찾아왔을 때 자신의 곡식을 미디안 사람들에게 빼앗길까봐 기드온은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던 겁쟁이 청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옷니엘은 그에 반해서 사사가 되기 전부터 전쟁에 강한 용사였습니다. 우리 그 내용이 사사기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사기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신 후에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가데스 바네아, 바로 가나안 땅 입구까지 인도해 오시지요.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백성의 지파별로 한 명씩 정탐꾼을 뽑아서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내고 사십 일이 지난 후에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보고회를 합니다. 정탐꾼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가나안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다. 그만큼 비옥한 땅이 맞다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열 명의 정탐꾼들이 또 입을 모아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볼 때 그 땅의 거민들은 참으로 강해 보이더라. 그리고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은, 그리고 그 성벽은 참으로 견고하고 높고 튼튼해 보이고, 우리가 그 땅에서 거인 족속인 아낙 자손의 후손을 보았고 그들과 비교할 때 우리는 메뚜기 같더라. 그러니 그들과 우리가 싸우면 우리는 모두 저들의 창칼에 죽고 우리의 처, 자녀들과 우리의 아내는 포로로 붙잡혀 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만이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저들이 섬기는 우상은 저들을 버리고 떠났으니 우리가 올라가면 저 땅을 취할 수 있다. 저들은 우리의 밥, 우리의 먹이일 뿐이다 하고 이야기하면서 가나안 땅을 취하러 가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만 듣고 밤을 새워 통곡하다가 땅을 취하자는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모세와 아론까지 돌로 치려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들이 모두 엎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멸하려 하실 때 그때 모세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함으로 그들이 겨우 목숨을 구해서 다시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다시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헤브론 땅, 이 갈렙이 정탐했던 그 땅, 아낙 자손이 있는 그 땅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 갈렙에게 특별히 상급으로 주시겠다 하고 약속을 하십니다. 세월이 흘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가나안 정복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될 시점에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땅을 취하러 나아가기를 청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해서 나이가 이미 팔십오 세지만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낙자손 젊은이들을 물리치며 헤브론 땅을 차지해 나가던 갈렙이, 갈렙이 기럇 세벨이라는 곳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다른 성읍들은 다 점령을 하는데 이 성만큼은 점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갈렙이 자신의 딸을 상으로 걸고 그 땅을 점령할 사람을 찾았을 때 옷니엘이 그 땅을 점령하고 자신의 사촌인 악사와 갈렙의 딸 악사와 결혼합니다. 나이 팔십오 세의 거인족 속 청년들과도 싸워 이길 만한 갈렙이 어려움을 겪던 전투를 한 번의 승리로 이끈 용사가 바로 옷니엘이었습니다. 이처럼 옷니엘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기 전부터 이미 용사였고 전쟁에 능한 자였으며 힘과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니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리사다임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오늘 우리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사실 그 전부터 용사였던 옷니엘이 이스라엘을 구산리사다임의 손에서 구원한 것은 그다지 놀랍지도 별다른 감흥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 속에 우리가 간과하고 미처 깨닫지 못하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구산 리사다임에게 어려움을 당한 시기가 팔 년이었고 그 팔 년의 기간 동안 옷니엘이 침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옷니엘의 침묵은 옷니엘이 혼자의 힘으로는 도저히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과 그의 군대를 이길 수 없었음을 의미합니다. 감히 항거하기 위해서 일어날 엄두도 낼 수 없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했을 때 그때 옷니엘이 온전히 자신의 힘과 능력을 발휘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에 힘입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방 민족의 왕을 몰아낼 수 있었던 것이지요. 팔 년의 침묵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으니 옷니엘의 이야기도 평범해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이름과 그 뜻에 대해서 늘 살펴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성경책 보면 사람 이름이 처음 나오면 보통 그 옆에 괄호하고 그 사람 이름의 뜻을 이야기하거나 또는 숫자로 자그마하게 표시가 붙어 있고 그 밑에 보면 그 내용이 뜻이 무엇인지 각주처럼 그렇게 붙어 있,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예수, 여호수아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구세주가 되셨으니 예수님은 그 이름의 뜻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이름의 뜻대로 사신 분이고 또 그 이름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사신 분이셨습니다. 거기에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도록 만들고 가나안 땅을 분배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지도자였으니 여호수아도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자신의 이름의 뜻에 걸맞게 살아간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 나오는 구산 리사다임은 구산, 이 구산이라는 것은 지명이라고도 하고 그냥 특별한 의미 없는 이름이라고도 합니다. 거기에 리사다임은 리사가 아주 악하다 하는 뜻입니다. 거기에 다임은 복수, 이 쌍을 뜻하는 말이기 때문에 갑절로 악하다. 그리고 갑절로 악하니까 악한 자 중에 대장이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 중에 대장인 갑절로 악한 구산이라는 뜻이 되지요. 그러니 갑절로 악하고 악한 자들의 악한 자들 중에서 대장이 되는 그가 이끄는 군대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니 이스라엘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주인공 옷니엘은 그 이름의 뜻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하는 이 여호수아의 뜻과 같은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 하는 뜻, 그리고 하나님께서 불타게 하신다 하는 뜻, 이 세 가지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옷니엘에게 임하셔서 팔 년 동안 잠잠하던 옷니엘이 하나님의 능력과 힘으로 이스라엘을 위해 불타게 하시고 그의 가슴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마음으로 불타게 하시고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이스라엘을 위해 쏟아붓게 하심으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는 옷니엘을 불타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이 구산 리사다임의 폭정과 압제에서 노연하는 역사가 일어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온을 얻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옷니엘은 자신의 이름의 뜻 그대로 하나님의 영이 자신에게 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가 최선을 다하도록 불타오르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도구로 그를 삼으셨습니다. 옷니엘은 이미 용사였고 힘과 능력이 뛰어난 전사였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기 전에는 그저 이방 민족의 압제에 고통받고 신음하는 다른 이스라엘 사람과 전혀 다를 바 없는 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감에 불타는 사람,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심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었고, 이 모두가 하나님이 불타게 하시는 옷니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는 옷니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되시는 옷니엘, 그 옷니엘, 옷니엘, 옷니엘의 은혜입니다. 옷니엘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주변에 이방인을 왜 남겨놓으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사기서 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서 삼 장 사 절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남겨두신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믿고 섬기는지를 알아보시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을 남겨놓으셨습니다. 우리 말씀 두 곳만 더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아멘. 한 곳 더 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육 장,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와 사귀고 누구와 함께 하는지 주의해야 함을 이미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세상의 이웃들과 함께 늘 교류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는 사람들하고만 살 수가 없는 것이 세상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믿지 않는 이들과 만나고 교류할 수밖에 없지만 그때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이 있고 잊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기억하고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들과 같은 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교류할 때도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이 땅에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으로 부름받은 사명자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잊었기에 자신들의 본분을 잊고 이방 민족들과 교류하다가 우상을 섬기는 길로 나아갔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도 신앙의 순수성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과의 잘못된 교제 속에서 자신들이 누구인지 어떤 사명을 가졌는지 잊어버렸기에 신앙의 순수성마저도 잊어버리고 우상 숭배라는 잘못된 길로 나갔으며 또 그 길로 나감으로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 고통에 몸부림치며 하나님께 돌아와 부르짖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옷니엘에게 사명감에 불타게 하는 옷니엘, 하나님께서 힘이 되어 주시는 옷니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옷니엘의 은혜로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영적으로 우상 숭배라는 간음을 저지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옷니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회개하는 마음, 통회하는 마음을 못 본 척 하지 않으시고 당신께서 내리셨던 징벌의 고난과 고통에 몇 배나 되는 은혜와 평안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옷니엘의 이야기에서 그들이 징계받은 것은 몇 년입니까? 팔 년의 고난이었습니다. 그들이 누린 평안은 몇 년이었습니까? 사십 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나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죄의 고백과 회개와 우리의 부르짖음을 그냥 못 본 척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에게 몇 갑절의 은혜로 되갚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세상의 모든 것이 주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 숭배의 길로 나갔을 때 그들이 이방 민족을 섬겨야 하는 구산 리사다임의 압제에 떨어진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시거나 모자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었습니다. 또 그들이 고난 가운데 부르짖을 때 그들에게 구원자로 세워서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건짐받게 하신 것도 그 모두가 하나님의 장중에 있었던 것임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사명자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불타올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는 옷니엘의 은혜를 이스라엘에게 부어주셨음을 오늘 우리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세상 모든 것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 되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옷니엘은 하나님은 나의 힘, 하나님께서 불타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옷니엘은 그가 날 때부터 용사였어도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팔 년의 침묵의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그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심으로 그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불타오르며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게 되었음을 오늘, 오늘 옷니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도 우리 한 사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이 옷니엘의 은혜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 땅에 선포하고 이루어가는 자가 됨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하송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고 신앙의 순수성을 잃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감화와 감동으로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를 불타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는 그 옷니엘의 은혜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오직 주님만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셔서 마침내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명에 불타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옷니엘의 뜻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